자, 잘잘콘 이렇게 세 번째 시간이 왔습니다. 참, 정말 이게 세 번째까지 올 줄 몰랐는데 정말 제 주변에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분들을 꼭 우리 학생들에게 꼭 보여주고 싶어서 직접 눈앞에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잘잘콘을 또 오픈했습니다. 오늘은 아주 특이하게 우리 5학년 친구들 4명과 고3 친구 2명이 왔어요. 여러분 박수! 우와! 네. 네네네. 사실 이제 초등학교 친구들에게 잘 먹고 잘 사는 사람을 직접 이제 보여주고 느끼게 해주려고 하는 취지가 있지만 초등학생들은 사실 참 와닿는 게 좀 더 적어요. 그래서 조금 더 나이 있는 친구들, 세상에 조금 더 관심이 있는 조금 더 고학년 친구들이 왔으면 했는데 오늘 드디어 고3 친구들이 왔습니다. 너무 기분이 좋아요. 자, 오늘 잘 먹고 잘 사는 사람은 누구냐면 왕십리, 아니 전 세계에서 가장 맛있는 소곱창 제일곱창의 대표 이정석 대표님이십니다. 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제일곱창 대표 이정석이라고 합니다. 이런 자리가 처음이라서 뭐 어른들 앞에서도 이런 걸 해보지 않았고 떨리고 그렇습니다. 제가 뭐 나름대로 자료를 좀 준비했는데요. 이게 청소년들이 오신다 그래가지고 준비를 했어요. 일단 장사를 잘하기 위해서는 체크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시기에는 체력을 많이 길러놔야 돼요. 장사가 굉장한 체력전입니다. 일할 직원은 없고 손님들은 몰려들고 그러면 본인이 다 감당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어쩔 때는 음식 다 나가고 이제 손님들 다 나가고 문 닫고 설거지를 하고 집에 가면 막 새벽 3, 4시가 될 때도 있어요. 하루만 그러면 모르겠는데 뭐 몇 달 동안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청소년 시기에는 여러분들 체력을 많이 길러놔야 돼요. 평생 그게 기본 베이스로 해서 성인이 될 때까지 그 기초 체력이 가거든요. 더 중요한 거는 자기가 장사에 성향이 맞는가, 손님들한테 웃으면서 인사를 할 수 있는가. 우리가 사람마다 다 성격이 틀린데 어떤 사람들은 내가 상대방한테 뭘 줬을 때 상대방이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고 내가 더 행복감을 느끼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장사와 너무 잘 맞는 사람들. 또 반대로 어떤 사람들은 저 남이 10만 원을 가지고 있어. 저 10만 원을 뺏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정당한 방법으로 뭐 성취한다면 잘못된 건 아니지만 그런 생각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으면 장사랑은 맞지 않는 사람이에요.
아하. 그럼 뭔가 이게 누군가한테 뭔가를 줬는데 거기서 기쁨을 느낄 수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장사에 적합하다는 말씀이시죠?
그런 사람들이 장사에 적합한데 내가 혹시 그렇지 않은 사람이라도 장사를 나중에 하려고 마음을 먹는다면 그렇게 고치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얼마 전에 SNS에 미국에서 유학을 하면서 스타벅스에서 아르바이트라는 여자분이 계셨어요. 한국전쟁 그 참전 용사 할아버지한테 그 이제 모자에 그 배지 같은 게 있으니까 그걸 쓰고 있으니까 본인이 계산을 해서 서비스를 하는 모습, 본인이 그렇게 하면서 즐거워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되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그러면 나중에 장사를 하더라도 절대 망할 일은 없어요.
알바 때, 직원 때 그러면은 좀 사장님한테 혼나지 않나요?
왜 혼나요?
<laughs> 저분 주고 싶어서 더 줬다고.
그걸 혼내면 이상한 사장님이야. 그 사장님은 남한테 뺏는 걸 좋아하는 사장님이야. 이제 그런 사장님들은 오래 못 가요.
아, 요거 중요하네.
네. 네. 그러니까 제 주위에도 여러 식당 하시는 사장님들이 많아요. 거의 뭐 제가 만나는 사람들은 식당을 하시는 분들인데 항상 토로를 해요. 직원들이 매일 나간다는 거야. 연락도 없이 잠수 타고. 이제 그런 분들을 가만히 보면 남들 걸 뺏는 걸 좋아하시는 사장님들이에요. 직원들한테 뭘 주려고 하는 사람들이 아니고 저 직원들을 이용해서 내가 뭘 뺏어야겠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장님들이 많아요. 그런 가게에 주로 인력난이 시달려요. 그리고 청소년기에는 특히 도파민을 굉장히 원해요. 도파민.
그치.
도움이 되는 도파민이 있고 해로운 도파민이 있어요. 우리 같은 서비스업을 하는 사람들은 아까 얘기했듯이 남한테 베풀었을 때 그 손님의 반응, 좋아하는 반응, 그런 걸 보면서 도파민을 받거든요. 저 같은 경우도 밤에 잠을 잘 못 자요.
왜 그러지?
도파민이 너무 많이 분비가 돼가지고.
아, 신나서 저 사람들이 맛있어 하는 거 보고 신나가지고.
네. 네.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요즘 같은 인터넷에 리뷰를 손님들이 써주잖아요.
네.
막 극찬을 해놔. 그러면 도파민이 엄청 분비가 돼가지고 잠을 못 자요, 제가.
아,
이제 그거는 도움이 되는 도파민이. 제가 행복하잖아요. 근데 반대로 또 해로운 도파민, 뭐 음주, 뭐 도박 이런 데서 나오는 도파민도 굉장히 크다고 하는데 그거는 정말 몸에 나쁜 해로운 도파민이니까 어떤 도파민이 좋은지 판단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런 판단을 갖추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요즘 SNS 많이 하시잖아요.
네.
SNS하고 친해져야 돼요. 그리고 이제 본인이 조금 내성적이라도 외향적으로 바뀌려고 좀 노력을 하셔야 돼요.
아, 장사를 하기 위해서.
네.
아, 맞아. 그런 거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대표님도 원래 약간 내향적이실 것 같은데요.
저는 완전 내성적이고 내향적이고 숫기가 없죠.
지금도 보면 사실 이게 원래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 강연하거나 얘기하신 분이 아니에요. 굳이 그럴 필요도 없고. 그런데 지금 땀을 뻘뻘 흘리면서 <laughs> 이렇게 열심히 진짜 내 청을 받아갖고 해주시는데 이게 사실 되는 게 아니에요. 원래 내성적인 사람 안 되는데 이게 어떻게 되게 됐을까요?
우리가 이제 뭐 장사를 하던 사업을 하던 나중에 결과를 보면 인플루언서의 파워가 생각보다 엄청 커요. 그런데 이제 지금부터 본인의 SNS, 뭐 인스타니 뭐 틱톡이니 이런 것들을 본인들의 일상을 올리면서 키워놓는다면 나중에 본인들이 어떤 뭐 장사뿐만 아니고 어떤 뭐 다른 일을 할 때는 굉장히 큰 도움이 돼요.
아, 스스로 인플루언서가 돼 있는 거죠.
그렇죠. 그게 가장 좋기는 한데 제가 뭐 좀 해보려 하니 뭐 성격에도 안 맞고 되게 힘들더라고요.
맞아. 인플루언서도 다 아무나 안 되지.
예, 엄청 부지런해야 되고 이런 청소년기에 그런 거를 조금씩 신경 써서 그런 쪽에 관심을 둔다 그러면 나중에 컸을 때 뭐 대학을 가서든지 대학을 졸업하고 다른 직장에 취업을 해서도 조직 안에서는 일 잘한다는 사람으로 평가받을 수 있어요.
그러면 장사를 하다 보면 의도치 않게 진상 고객을 만나잖아요.
네. 네.
그거 어떻게 합니까? 불만이 많아.
드시게 하고 나가게 해야죠.
아, 일단 먹여서 내보내라.
네. 네. 근데 뭐 예를 들어서 뭐 직원들한테 심하게 욕을 한다든가 그런 경우에는 그냥 내보내야죠. 경찰을 부르든가. 예.
아, 내 직원을 지켜줘라.
아, 그건 당연한 거죠.
이제 이 친구들 이제 세상을 이제 시작해야 되는 입장이란 말이에요.
네.
다 을, 병 뭐 이렇게 시작할 텐데 본인이 약간 상사의 부당함 뭐 이런 것들을 접할 수 있단 말이죠.
네. 상사의 부당함.
상사의 부당함이라든 뭐 그렇죠. 이제 장사 알바를 갔다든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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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떤 방법이 좋을까? 그냥 마냥 때려치긴 좀 아까운 것 같아요.
네. 제가 아까 별의별 사람이 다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경험을 해가면서 장사 근육을 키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내 마음에 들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도 직원이 뭐 20명이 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다 마음에 안 들어요.
진짜 20명이나 다?
네. 다 나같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근데 나랑 똑같이 하기를 원하면 사실은 그건 불가능한 거고, 이제 그 단계를 지나쳤죠. 그러니까 저도 그만큼 장사 근육이 더 쌓인 거죠.
아, 근육이.
네. 트레이닝을 한다고 생각하고 맞설 수밖에 없는 거예요. 미래의 장사를 잘 하려면 장사의 본질을 알아야 돼요.
네.
지금은 맛없는 집이 없어요. 식당 웬만한 데는 다 맛있어요. 심지어 뭐 편의점에 도시락도 맛있는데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사람들하고 이제 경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보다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음식이나 사회적인 트렌드를 또 읽을 줄 알아야 되거든요.
네.
광고라거나 홍보라거나 이런 것도 신경을 굉장히 많이 써야 돼요. 지금은 내가 아무리 맛있는 거 하면 뭐해? 알리지 않으면 누가 오질 않아요. 사장 입장에서는 광고를 하면 좀 자존심이 상하더라고요.
아, 그렇지, 그렇지.
예전에는. 네. 네.
그냥 빵, 솔직히 벼락스타처럼 됐거든요. 맛있어서. 그죠? 맞죠?
그거는 모르겠어요.
알아서 인플루언서들이 와갖고 그냥 지들이 돈 내고 먹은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자기들이 해줬는데 이제
나도 지가 돈 내고 먹은 거예요.
돈 많이 내줬어요, 우리 가게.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그렇게 되면 사실 그걸 또 무시할 수는 없지만 그걸 또 맹신하면 안 되는 게, 너무 활활 타버리면, 활활 탄다는 건 거기 휘발유를 집어넣은 거거든요. 근데 그 휘발유가 다 탔을 때는 휘발됐기 때문에 나중에 더 이상 태울 게 없어져요. 그러니까 단순히 보이는 거, 화려한 거, 그런 것만 추구해서 장사를 했을 때는 이제 그런 문제들이 생겨요. 내가 홍보를 잘해도 나중에는 너무 한 3달 동안 확 타버리고 그 다음부터 다시, 왜 이제 다시 홍보를 해도 그건 되기가 힘들어요.
그렇지.
네, 그래서 본질에 충실해야 돼요, 우리는. 예를 들어서 우리는 곱창을 파니까 우리 전국에 어디에서도 먹지 못하는 곱창을 다 만들어야 된다.
음.
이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쭉 갈 수 있는 게 장사의 본질이에요.
근데 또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그 곱창을 손질해야 되잖아요. 네. 곱창 손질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고 그거를 몇 시간이나 손질하세요, 하루에?
뭐 한 10시간?
10시간?
네.
10시간을 매일?
뭐 매일 했죠.
이게 아까 말한 것처럼 장사를 진짜 아무나 하는 게 아닌 게 그 매일 앉아가지고 10시간씩 곱창을 손질하는 게 서서요?
아, 서서 했습니다. 네.
심지어 서서?
네.
그러면은 그게 지루하거나 막 현타가 올 때는 없나요? 아, 내가 10시간씩 이걸 계속 내가 혼자 해야 되나 뭐 이렇게.
내가 안 하면 이걸 남한테 맡겨서는 도저히 우리 찾아오는 손님들한테 내가 당당히 내놓을 수가 없다.
장사가 쉽게 망하고 어려워지는 집들은 주인이 아 힘드니까 힘든 거 빨리 누군가한테 넘기고 싶어서 안 달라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잘 안 될 가능성이 많죠. 저희 가게에서도 뭐 2년 이상 근무하지 않으면 곱창을 만질 수가 없어요.
아, 이게 짬이 쌓여야.
예. 네, 예.
곱창은 어떻게 손질하는 건가요? <laughs> 집에서 손질해서 먹을 수 있나요?
뭐 집에서 먹을 수는 있는데 추천해드리진 않아요. 왜냐하면 기름이 너무 많이 나오고, 그리고 잘못하면 하수구 막혀요.
그 정도구나.
집에서는. 네. 곱창은 사 먹는 겁니다.
사 먹어요.
예. 음식도 뭐 종류가 많잖아요. 뭐 한식, 중식, 뭐 일반 고깃집도 돼지고기, 소고기, 우리 같은 곱창집. 곱창이 특히 어려워요. 이게 식재료 중에는 가장 손질하기가 어렵고 까다로워요. 근데 그걸 대충을 하면 대충 하는 집이 되는 거야. 곱창은 어려운 종목이기 때문에 남들이 잘 못할 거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저는 곱창을 선택한 거거든요. 어떤 종목을 선택할 때는 이게 블루오션이나 레드오션이냐 그걸 잘 선택하셔야 돼. 그리고 이제 손님들이 오면은 손님을 돈으로 보면 안 돼요. 15만 원짜리 왔다. 이렇게 생각하면 이 사람은 오묘한 능력이 있어가지고 상대방이 그걸 다 눈치를 채요. 기본적으로 그걸 내가 생각하고 있다면 장사를 하면서 그게 어떻게 해서든 나타나게 돼 있어. 고객을 돈으로 보면 안 된다. 그러니까 내가 줘서 저분이 행복해하고 이런 모습을 나는 참 그걸 보면 나 역시 이제 행복하다. 이제 이런 마음이 기본적으로 깔려 있어야 돼요.
아, 그거 어떻게 합니까? 저는 뭐 그거 굉장히 공감하는데 제가 사람 얼굴 기억을 잘 못하거든요. 아, 전에 본 것 같기도 하고 안 본 것 같기도 하고 이러면 어떻게 하죠?
아, 그때는 무조건 어? 왜 이렇게 오랜만에 오셨어요? 이런 좀 약간 액션 취해야죠.
어저께 왔는데?
네?
이러면 어떡하지?
아, 맞다, 어저께! <laughs>
<laughs> 원래 이렇게 넉살 있는 분이 아니라고 하셨지 않아요?
아니, 이제 저도 이걸 장사하려다 보니 노력은 해야 되잖아요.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제 하면서 느낀 거, 아, 이거 무조건 이거 엄청 중요한 거다. 이거 손님 아는 척 해야 된다. 근데 내가 잘 아리까리 해도 무조건 내가 먼저 튀어나와서 반갑게, 어? 또 오셨네요.
이러면 손님들이 엄청 좋아해요. 왜냐하면 우리 인간의 심리는 내가 만약에 동네에서 잘 가는 식당이 있어. 근데 나는 잘 가는데 저기서 날 잘 몰라. 그럼 되게 섭섭해요.
맞아.
근데 내가 갔는데 막 아는 척을 해줘. 그러면 내가 같이 데려간 친구들이나 뭐 가족들이나 한테도 아, 내가 단골이야 이렇게 하면서 좀 받지?
그래.
뭐 이렇게 하면 그럼 서비스 좀 받고.
어, 어, 어.
한국 사람들은 그걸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음식점을 잘하기 위해서는 공부도 끊임없이 해야 돼. 이게 뭐 유튜브를 많이 보는 것도 좋지만 책도 많이 봐야 되고 장사에 대한 책들이 엄청 많거든요.
뭐 어떤 공부를 합니까?
교육을 하는 오프라인 강의도 많아요.
음,
그런데 가면 그 강의 내용은 사실 뭐 책이나 유튜브 이런 데서 다 볼 수 있는 것들이지만 거기 가면은 장사를 하고 있는 사람들, 하고자 하는 사람들과 인프라가 생겨요.
음,
그러면 이제 정보를 교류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장사를 하는데 광고가 자꾸 바뀌어요. 무슨 광고 기법이. 나만 옛날 기법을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안 먹혀.
어, 어.
근데 이제 그런 곳에서 인프라를 만들어서 이렇게 뭐 친한 형 동생이 되고 언니 오빠가 되면은 다 정보를 공유해줘요. 우리가 공부는 1등을 못해도 내가 하는 분야에서는 1등 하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공부는 너무 여러 가지를 광범위하게 1등을 하라 그래. 하지만 우리가 먹고 사는 데는 사실 다 하는 필요가 없거든요. 뭐 수학도 계산기가 다 해주고, 네이버에 입력하면 다 해주는데 사실. 응? 나중에는 AI한테 이제 말만 하면 다 되잖아 이제는.
그럼.
그리고 이제 그런 과정에 있어서 또 그게 있어요. 우리가 처음부터 다 잘 되진 않잖아요. 물론 운이 좋아서 처음부터 손님들이 많이 오는 가게도 있지만 대부분의 가게는 처음에 손님이 없어요.
그럼 얼마 정도 버틸 계산으로 시작해야 될까요?
황금을 캘라고 땅을 막 파요.
음,
1년 동안 막 파다가 아 진짜 하기가 싫어 이제.
음, 음,
그래서 딱 그만뒀어요. 근데 사실은 그게 내일 하루만 더 팠으면 황금이 나오는 건데 우리가 그게 하루를 더 팠을 때 황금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잖아요.
음. 그렇지.
그 장사는 그거랑 똑같아요 사실. 결론을 알 수 없는 지루하고 고독한 싸움이에요 이게. 네.
뭐 오늘 뭐 거의 전해주고 싶은 얘기는 거의 다 전해주신 거 아직 못한 게 있나요?
아니 밤을 새도 끝나지 않아요 이거는.
아, 밤을 그렇지만 얘네들이 집중력이 짧아서 밤을 샐 수는 없고 제가 보기에는 지금 충분히 얘기가 잘 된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네.
이 장사라든가 아니면 인간적으로 그냥 아니면 곱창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궁금한 게 있다. 네.
제가 직접 장사를 관심을 가지지 않지만 저희 아빠가
네.
음.
요리를 좀 하셔가지고 요즘
네.
오.
계속 창업에 <laughs> 관심이 네, 있는데 저희 엄마가 뜯어 말리고 있거든요.
아, 진짜? 오. 어. 음.
아버지는 지금 뭐 직장을 다니시고요.
네네네네.
뭐 그런 말 있잖아요. 직장은 정글이고 밖은 지옥이다. 그건 미생, 드라마 미생에 나온 대사인데 그런 걸 생각하면 창업하지 말아라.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저는 무조건 처음에는 말려요.
웬만하면 말립니까?
근데 결론적으로 봤을 때 어떤 직장을 다니시든지 내가 죽을 때까지는 못 하거든요. 응? 언젠가는 퇴직을 하실 거라고.
언젠간 차려야만 하는 순간이 온다.
네. 그러면 뭐 그때도 일은 하셔야 되니까 이제 반대쪽 측면으로 보면 빨리 하면 할수록 좋아요. 공부도 실제로 많이 하셔야 되고 장사를 하실 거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3년 정도의 시간이 필요해요.
아, 3년 딴 데 가서 일해봐라.
네, 그러니까 나이가 이제 50이면 다른 데 사실 취업도 잘 안 돼요.
거기서.
여자분들이면 뭐 식당이나 이런 데 잘 들어갈 수 있는데 남자 같은 경우는 음식을 잘 하신다 그래서 요리사가 아닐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 하실 수 있는 거는 주차 관리 같은 거 이제 그런 거 하실 수 있는데 그런 거를 일단 경험을 해보시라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직장에 다니시면 주말 알바라도 설거지하러 다니시라 그래요. 그러면 제가 볼 때는 이틀만 하시면 한다는 소리가 쏙 들어가실걸요?
야, 이거 좋은 거다.
네? 아니 근데 이 초등학생들이 왜 이렇게 집중해서 듣지?
일단 얘네들은 그냥 <laughs> 상황이 재밌는 그냥.
어? 와.
자, 그러면은 오늘 정말 귀한 얘기 많이 해주셨습니다. 정말 여러분들이 보셔서 느낄 수 있겠지만 전 그걸 바래요. 성공한 사람은 보면 알아요. 확 아우라가 느껴진단 말이에요. 그걸 느끼게 해주고 싶었어요. 여러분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보다 오늘 받았던 느낌을 좀 더 가지고 돌아가서 여러분이 사는 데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잘잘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